네, 안녕하세요. 네, 대디오입니다. 네, 좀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뭐 한 두 달 이제 정도 됐는데 좀 영상을 편안하게 좀 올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상하게 이렇게 카메라 앞에만 서면 말도 버벅대고 해서 좀 영상을 제가 이렇게 보면 되게 어색하더라고요. 얼마 전에 제가 이 커프라는 손목 스트랩을 구입을 했고요. 아주 편리하게 잘 사용을 했습니다. 근데 아무래도 이 손목 스트랩만 사용하다 보니까 좀 불편한 점들이 있어가지고 넥 스트랩도 하나 구입을 하려고 했었어요. 근데 이왕이면 같은 회사의 제품을 사는 게 좋지 않을까. 그리고 특히 픽디자인사 같은 경우는 앵커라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자사의 제품을 구입하게 되면 여러 방면으로 호환이 되게 편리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똑같이 픽디자인사의 바로 이 제품, 잘 보시면 모르는데 리쉬라는 제품을 구입을 했습니다. 이미지에 있듯이 넥 스트랩이고요. 이렇게 크로스로도 할 수 있고 목으로도 멜 수도 있는 그런 제품들입니다. 이렇게 상자에 보시면 자세한 이미지들이 나와 있고요. 실제로 그러면 한번 제품을 열어볼까요? 제가 이렇게 지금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 파우치가 다 동봉이 되어 있어요. 픽디자인 같은 경우는 그게 참 좋은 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따로 보관을 할 때는 이렇게 주머니에 담아서 다닙니다. 아주 이건 좋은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제가 저번에 구입했던 커프 고요. 이번에 구입한 거는 바로 이 리쉬라는 넥 스트랩입니다. 똑같이 블랙에 레드, 저는 블랙에 레드를 좀 좋아합니다. 레드 포인트인 제품을 샀고 이 커프랑 깔맞춤을 하기 위해서 같은 컬러로 구입을 했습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앵글상 다 나오지는 않지만 이렇게 상당히 길이도 충분하고요. 여기 이게 무슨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 나중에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. 이거를 이렇게 잡아당김으로 해서 이렇게 편리하게 끈 조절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반대로도 이렇게 하면 금방 늘어나죠. 이런 시스템으로 된 거라 이렇게 튼튼한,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재질은 약간 안전벨트 재질입니다. 뭐 좀 가지러 갔다 왔습니다. 네, 좀 설명드릴 게 있어가지고 이번에 구입을 하면서 좀 알게 된 게 하나가 좀 있어요. 저번에 제가 커프를 구입했을 땐 두껍게 되어 있는 앵커가 들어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부분이 아주 두꺼웠는데요. 이번에 리쉬 스트랩을 구입을 했는데 이렇게 얇은 앵커가 들어있더라고요. 여분으로. 이렇게 두께 차이를 보실 수가 있는지 모르겠는데요.
네. 제가 이번에 구입한 leash는 이렇게 얇고요. 예전에 커프 구입한 건 이렇게 두꺼웠습니다. 앵커가. 그래서 이게 뭐지? 두꺼운 게 신형인가? 이렇게 생각했는데 알고 봤더니 이 얇은 게 신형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결론은 제가 전에 구입한 커프는 구형 스트랩이었습니다. 뭐 이미 개봉해서 다 쓰고 있었고 전 알지 못했기 때문에 뭐 제 잘못이죠. 구입하실 분들은 신형 앵커인지 구형 앵커인지 꼭 확인을 전 심지어 같은 쇼핑몰에서 구입했는데도 다른 게 왔더라고요. 잘 확인을 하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 이 leash에 들어있는 이 신형 스트랩 같은 경우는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여기에 그 삼각 모양으로 된 그 고리를 연결 안 하고 이렇게 다이렉트로 들어갑니다. 이제 예전에 이 두꺼운 거는 여기 구멍에 들어가지 않아서 그 삼각형 고리를 장착하고 이 앵커를 장착을 했었어야 됐거든요. 근데 지금 신형 앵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스트랩이 바로 다이렉트 들어가져요. 이 구멍에. 이 구멍이 상당히 작은데 여기 이제 들어가집니다. 어쨌든 이런 부분들이 개선이 된 것 같아요. 여기 설명을 보니까 얇아졌지만 무게는 그대로 버티는, 튼튼 좀 불안하긴 합니다. 떨어지진 않겠죠. 이렇게 좀 해서 지금 제가 사용하는 카메라들에다가 요 앵커들을 달아놨습니다. 그렇게 달아놔서 편리하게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손목 스트랩이나 아니면 넥 스트랩을 장착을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넥 스트랩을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. 저건 손목 스트랩하고 똑같고요. 이렇게 앵커에 걸고 이렇게 당겨만 주시면 이렇게 쉽게 장착이 됩니다. 제가 착용샷은 나중에 저희 아들을 좀 이렇게 섭외를 해서 좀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. 예, 제가 혼자서는 할 수가 없는 부분이라서 아무튼 이렇게 이쪽도 해볼까요? 네, 이렇게 이쁘죠? 예, 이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지금 아직은 얼굴 나오는 게 부담스러워, 얼굴 나오는 유튜버가 아니라서 제 목에다 걸고, 목에다가 그냥 걸어볼까요? 좀 짧게 해서. 죽으셨네요. 됐습니다. 네. 괜찮은 것 같아요. 끈이 이렇게 얇지만 딱 이 A7 Mark 3에 딱 맞는 것 같습니다. 두꺼운 스트랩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전에도 얇은 스트랩을 쓰고 있었거든요. 그리고 뭐 간단하게 출사를 나갔다가 스트랩이 필요 없을 때는 이렇게 분리를 하고요. 저번에 구입했던 커프 스트랩을 이렇게 해주시면 네, 아주 편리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아까 커프 스트랩, 이 손목 스트랩에 약간 단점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단점이 뭐냐면 이게 조여지는 방식이다 보니까 좀 이게 좀 불편한 게 있어요. <laughs> 수갑 같습니다. 수갑. 이게 너무 조여서 어떤 데 피가 좀 안 통하더라고요. 그냥 이 상태면 그냥 이 상태로 돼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조여지기 때문에 이 손목을 빼거나 할 때도 이게 잘 안 빠지고 이래서 좀 불편함이 있었습니다. 아무튼 오늘은 리쉬 리뷰니까요. 그리고 구입을 하면 요런 게 하나 들어 있습니다. 요거 잘 보이신지 모르겠는데 네, 플레이트고요. 이 플레이트에 앵커를 달 수 있게끔 이렇게 하나 여분의 앵커가 있어요. 이거는 여기 하단 쪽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하고, 그러니까 아까 여기 이미지에서 보셨듯이 크로스로 멜 때, 스트랩을 크로스로 멜 때 이렇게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 밑에다가 장착할 수 있는 플레이트가 하나 여분으로 들어 있습니다. 이런 거 참 세심한 것 같아요. 아마 다 픽디자인 제품으로 가방이나 이런 것도 다 구입하지 않을까 조만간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플레이트를 장착할 수 있게끔 이런 육각 렌치도 다 동봉이 되어 있고요. 세심하죠. 이런 거 저 되게 좋아합니다. 스티커도 들어있고요. 다른 데다 좀 붙여줘야겠어요. 네. 이렇게 어수선한 리뷰를 진행을 해봤습니다. 아무튼 그 픽디자인이라는 회사가 저도 디자이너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디자인이 깔끔한 제품들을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 선호하고 아무래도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거나 이렇게 들어있는 구성품들이나 이런 것들도 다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서 픽디자인 제품들은 또 다음에 제가 추가적으로 또 구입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이 리쉬 스트랩에 대해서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한번 제 영상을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두서없는 리뷰 여기까지 하고요. 그러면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그러면 또 다음에 뵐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.